어떤 자격증이 취업에 가장 도움이 될까요? 취준생 시절 수많은 자격증을 취득하고 현재에도 여러 자격증에 도전 중인 자격증 콜렉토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격증 분석해주는 자격증 콜렉토입니다. 우선 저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저는 금융권에 재직 중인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취준생 때부터 여러 자격증을 따오며 어떤 자격증이 가장 취업에 도움이 될까, 자격증을 어떻게 따면 효율적일까 등에 대한 고민이 많았었는데 따라서 이에 대한 약간의 노하우를 덧붙여 앞으로 콘텐츠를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공부하면서 출퇴근길에 편하게 자격증 공부하는 분들께서 가볍게 복습하시라고 퀴즈 영상을 위주로 제작했는데 복습 퀴즈 콘텐츠를 만들면서 동시에 제가 취득한 자격증, 그리고 현재에도 공부 중이고 혹은 공부할 예정인 자격증에 대해서도 어디에 쓰이고 도움이 될지 소개하고 자격증 공부 비법에 대해서도 저만의 노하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제가 지금 공부 중인 보험조사 분석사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험조사 분석사란 보험사고의 조사, 분석 및 보험범죄의 적발, 예방 업무를 담당하는 보험조사 전문가의 인증 및 양성을 위해 보험연수원이 개발 운영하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자격증에 관련된 직무는 SIU와 underwriting, 그리고 손해사정, 보상 등이 있습니다. 사실 은행을 제외한다면 많은 금융권은 채용 시 직무 중심 채용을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업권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께서는 입사 지원 시 보험 자격증이 있으면 유리합니다. 물론 자격증이 관련 직무를 수행하는데 법정 필수 요건은 아닙니다. 하지만 취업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왜 이 회사에 지원했는가, 왜 이 직무에 지원했는지 이 질문에 대답하는 것이 최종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인 만큼 보험업 입사를 희망한다면 보험업 관련 자격증 하나 정도는 최소한 취득한다면 좋겠죠? 제가 생각하는 취준생이 크게 부담 없이 따기 좋은 보험 자격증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보험계약관리역, 둘째는 CKLU, 마지막으로 보험조사분석사가 있습니다. 다른 이유를 떠나서 자격증 취득에 소요되는 공부기간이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세 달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보험조사분석사를 취득하면 보험금의 지급, 보험사고의 조사, underwriting 등의 직무 지식을 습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해당 직무로 채용하는 보험사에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됨은 물론 직무별 채용이 아니라 일반 직군 통합 채용을 진행하는 회사에 지원할 때에도 내가 정말 보험산업에 관심이 있다는 가장 객관적인 근거가 되겠죠. 따라서 보험업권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께 보험조사 분석사 자격증을 추천드리며 다음 영상에는 underwriter 자격증 혹은 보험계약 관리역에 대해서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